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제이와이티. 아, 오늘은 어, 아반떼. 일단은 지금 현재 그 수출형으로 지금 짐작이 되고 있고요. 국내 내수형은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위장막 사진을 쭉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말씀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지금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기존 모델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역시 엘이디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딱 봐도 지금 수출형이에요. 예, 수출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근데 왜 아반떼가 공개가 됐는데 왜 아직까지 위장막일까? 전면부 그릴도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네, 기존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 모습을 쭉 보시면서 분명한 건 위장막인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게 왜냐면 엔진 스펙 모든 게 틀린 거죠. 내수형 모델 아반떼와 수출형 모델의 아반떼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쭉 보시죠. 어, 휠의 디자인은 기존과 거의 비슷합니다. 네, 거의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브레이크도 예, 대용량 원피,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스포츠성을 자랑하는 어, 그런 모습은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지만 실내 시트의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스포츠성 있게 보이시죠. 레드 터치에 네, 마감조 가죽 쪽인 부분도 지금 딱 보시면 좀 틀려 보이시죠. 이게 바로 지금 수출형 아반떼 모습입니다. 뒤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는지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경은 된 건 아닙니다. 네, 디자인적인 부분도 분명히 똑같습니다. 왜 이게 아반떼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안쪽에 엠블럼을 보시면 써 있습니다. 네, 엘란트라 수출형이죠. 수출형의 디자인 모델명이 바로 아반떼가 엘란트라로 나갑니다. 하체의 모습을 보시면은 torsion beam이고요. 네, 여과 없이 torsion beam이고 이 차의 머플러의 디자인도 원통을 보시면은 굉장히 커 보입니다. 여기서 모습을 보시면은 어, 원래, 원래 우리나라에 출시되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점 영 이상이 되는 아반떼는 없습니다. 근데 이 수출형에는 어, 되게 신기한 모습을 봤어요. 그게 뭐냐면 엠블럼이 이천사백 씨씨 터보입니다. 이 점 사 터보죠. 원래 우리나라의 지금 g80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점 오 터보가 원래 나오고 있는데, 네, 배기량이 이 점 사 터보라고 해가지고 네, 새로운 위장막 아반떼 모습을 포착을 했습니다. 국내에는 분명히 나오지는 않겠지만 어, 이 신형 엔진 스펙에 대해서 이사공 터보가 들어간다는 거는 저도 이 위장막을 보면서 처음 알게 된 부분이라서 네, 굉장히 어, 기대가 많이 되는 엔진이기도 합니다. 이천오백 씨씨만큼의 출력은 분명히 나오진 않겠지만 아반떼 차체 크기에 이사공 터보가 나온다는 거 하는 거는 정말 대단한 엔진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있으면 뭐 아반떼 N라인도 나올 것이며, 네, 분명히 나올 건데, 이것 또한 이제 이사공 터보보다는 낮은 배기량이기 때문에 조금은 틀리겠죠. 그리고 뒤에 후면적인 유리의 뒷모습을 보시면은 기존의 아반떼하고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실내적인 부분도 똑같고, 근데 왜 외장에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지금 위장막이 되어 있냐면은 범퍼의 성형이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네, 범퍼의 성형이 조금씩 틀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장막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차량이 분명히 수출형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공개가 되겠지만, 지금 이 차량의 모습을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이사공 터보 새로운 엔진 스펙, 예, 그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들어가세요.